내가 그래도 주 한 1회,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내가 술을 마셔야겠다, 이런 분들은 음주를 하시면서 내가 이제 식이 조절이나 이런 부분에서 깨지진 요소가 없는지, 그래서 전반적인 그 체중 관리, 그다음 운동, 이런 생활 습관에서 악영향은 없는지를 잘 보셔가지고 그런 악영향은 없도록 하면서 적절한 양의 음주를 하셔야 되는 거죠.
일단 금주가 제일 좋은데 혈당 관리를 잘 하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적절한 음주를 할 수도 있다.
그렇죠. 네. 그래서 첫 번째는 금주. 그렇지만은 만약 술을 드신다고 한다면은 일단은 과음은 피해야 하는 게 좋다. 그다음 세 번째는 내가 약을 먹거나 인슐린을 드시는 분들은 꼭 다른 음식과 같이 술을 마시는 게 좋다. 그리고 저혈당이 오는지를 자기가 잘 주의 있게 봐야 된다. 그래서 이 저혈당의 효과는 이튿날 오전에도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만약 전날 술을 마셨다 그러면 다음날 오전에도 꼭 자기 혈당 추이를 좀 더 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